요즘 아침에 일어나실 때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지요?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무릎이야.
소리가 절로 나오기도 하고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어느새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것 같아 마음 한편이 시큰하실 때도 있으실 겁니다.
다 늙어서 내가 뭘 하겠나. 이제는 쉬어야 할 나이지.
혹시라도 이런 생각에 귀한 하루하루를 텔레비전 앞에서만 혹은 방 안에만 머물며 보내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우리는 일이라고 하면 젊은 시절 뼈 빠지게 고생했던 기억이나 나이 들어 눈치 보며 하는 고된 노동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만약에 말입니다. 돈을 벌러 나갔는데 오히려 몸이 더 건강해지고 마음은 십 년, 이십 년은 더 젊어지는 그런 신기한 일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루 종일 허리 펼 시간도 없이 바쁜 일이 아닙니다. 딱 하루 네 시간입니다. 내가 가장 기운 넘치는 오전에 잠깐 혹은 느긋한 오후에 잠시 이웃들과 웃으며 이야기하고
고맙습니다.
라는 인사를 들으며 오히려 기운을 듬뿍 받아오는 그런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세천국 어르신들. 저는 백세천국 어르신들께 이십 년 동안 가장 쓸모있고 알찬 생활정보만을 골라 전해드린 생활정보 전문가 김성환입니다. 제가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뵈며 가장 빛나고 활기 넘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분들은 비싼 보약을 드시는 것도 좋은 병원을 다니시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내일 할 일이 있다는 설렘, 그것 하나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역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울, 부산, 대전, 제주 어디든 좋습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신 이유도 함께 적어주시면 다른 어르신들께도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는 동안 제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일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이명숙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무릎 수술을 받으시고 바깥 출입을 거의 못하셨습니다.
이제 내 인생도 다 끝났구나.
싶어 밤마다 잠을 설치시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자녀분의 성화에 못 이겨 집 앞 복지관에서 소개해준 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일주일에 딱 삼 일, 하루 네 시간만 하는 일이었죠. 처음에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걱정이 태산 같으셨답니다. 그런데 삼 개월 뒤 이 어르신이 어떻게 변하셨는지 아십니까? 지팡이를 짚고 다니시던 분이 이제는 동네를 씩씩하게 걸어 다니십니다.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질 않고 목소리에는 힘이 넘치십니다.
전문가님, 나 요새 화장품도 새로 샀어요. 일하러 가느라 아침마다 화장하는데 얼굴이 십 년은 젊어 보인다는 소리를 다 듣는다니까요. 무릎 아픈 것도 잊어버렸어요. 일하는 게 운동이에요.
라며 활짝 웃으시는 모습에 제가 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아직 내가 이렇게 쓸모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보람, 아침에 갈 곳이 있다 는 그 설렘이 어르신을 다시 일어서게 만든 것입니다. 어르신들, 이건 특별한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정체를 하나씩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넘어 오히려 더 건강해지고 더 젊어지는 바로 그 천국 일자리의 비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칠십일 세 이명숙 어르신의 이야기, 그리고 십 년은 젊어 보였던 그분의 활기찬 모습, 이것이 아주 특별하고 멀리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 그런 좋은 일자리가 나한테까지 오겠어. 무슨 자격증이 있거나 인맥이 좋아야 하는 거 아니야. 라며 미리부터 고개를 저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천국 일자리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행운이나 아무나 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놀랍게도 이 일자리는 우리 아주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바로 정부에서 직접 나서서 어르신들을 위해 마련한 시니어 일자리가 그 주인공입니다. 자, 지금 에이, 그 시니어 일자리? 하시며 실망하신 어르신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노인 일자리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는지요? 아마도 한 달 내내 고생하고 손에 쥐는 돈은 삼십만 원 남짓, 그저 용돈벌이 수준이라고 생각하시거나 혹은 길거리에서 휴지를 줍거나 단순한 노동만 하는 힘든 일이라고 여기실 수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도 공익형이라고 불리는 일자리는 한 달에 삼십 시간 정도 가볍게 봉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고 약 삼십만 원 정도의 활동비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집에만 계신 것보다는 훨씬 값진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천국 일자리라고 감히 부르는 것은 이런 공익형 일자리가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빛나는 경험과 연륜을 필요로 하는 사회서비스형과 시장형 일자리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 있지만 아주 쉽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말 그대로 어르신들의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일입니다. 예를 들어 맞벌이 부부의 아이들을 돌봐주는 보육도우미, 학교 앞에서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안전지킴이, 혹은 거동이 불편한 다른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어드리는 노인 맞춤 돌봄 같은 일들입니다. 이런 일들은 하루 삼 시간에서 사 시간, 한 달에 육십 시간 정도 일하면서 주휴수당까지 꼬박꼬박 챙겨받아 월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가량의 제법 든든한 월급을 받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시장형 일자리입니다.
이는 정부가 지원하는 작은 가게나 사업단에서 어르신들이 직접 물건을 만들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입니다. 동네에서 가장 커피 맛이 좋다는 실버 카페의 바리스타, 매일 아침 갓 구운 빵을 만드는 실버 베이커리의 제빵사, 혹은 고장난 물건을 뚝딱 고쳐내는 수리 전문가도 있습니다. 이런 시장형 일자리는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 월 백만 원 그 이상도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도의 한 실버 카페에서는 매달 백이십만 원 이상을 꼬박꼬박 받아가시는 칠십오 세 바리스타 어르신도 계십니다. 이런 일들이 왜 우리를 십 년 더 젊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단순히 통장에 돈이 찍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쓸모있는 나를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재롱을 보며 웃고 손님들에게 커피 잘 마셨습니다 라는 인사를 듣고 동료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며 수다를 떠는 그 모든 순간이 우리를 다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어르신들, 돈이 통장에 쌓이는 것도 물론 신나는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천국 일자리라고 부르는 이유는 돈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는 젊음과 건강입니다. 일하면 뼈마디가 쑤시고 더 늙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몸을 쓰는 고된 노동과 하루 삼 시간에서 사 시간 즐겁게 사람들과 어울리는 활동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백세천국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어 건강과 생활정보, 복지제도 변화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어르신들, 혹시 사회적 고립이라는 말 들어보셨는지요? 은퇴를 하고 자식들을 다 출가시키고 난 뒤 집에 혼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의 몸과 마음은 생각보다 빨리 늙어갑니다. 실제로 정부의 보건복지부 자료를 살펴보면 규칙적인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어르신들에 비해 우울감을 느끼는 비율이 훨씬 낮다고 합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그 차이가 사십 퍼센트 이상 난다고도 합니다. 집에만 계시면 자꾸만 기운이 가라앉고 세상 만사가 귀찮아지는 그 기분, 어르신들도 조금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일이라는 것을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서울 성동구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동현 가명 어르신이 딱 그 경우입니다. 평생을 무뚝뚝한 공무원으로 사시다가 은퇴하신 뒤 집에서 텔레비전만 보시며 말씀이 거의 없으셨답니다. 그런데 동네 초등학교 앞에서 아이들 등하교를 돕는 학교 안전지킴이 일을 시작하고부터 이 어르신이 백팔십 도 달라지셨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매일 아침 손주 같은 아이들에게 쩌렁쩌렁 인사를 하다 보니 표정부터 환하게 바뀌셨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아내분에게 오늘 그 녀석이 나한테 사탕을 줬어 라며 하루 종일 있었던 일을 제잘제잘 이야기하신답니다. 아내분 말씀이 우리 영감이 육십 평생 저렇게 말 많고 잘 웃는 건 처음 본다 며 좋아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천국 일자리가 주는 마법입니다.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옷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나갈 곳이 있다는 것, 나를 기다려주는 동료들과 어이, 김씨 하고 반갑게 인사하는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듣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 뇌를 자극하고 우리 마음을 뛰게 만드는 최고의 회춘약인 셈입니다. 병원에서 주는 약보다 사람들과 부대끼며 웃는 웃음 한 번이 우리를 십 년 더 젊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르신들, 일하면 몸이 축난다 는 것은 다 옛말입니다. 그것은 젊은 시절 하루 십 시간, 십이 시간씩 쉼없이 일했던 그런 고된 노동에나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육십 세가 넘어서는 적당한 활동이야말로 최고의 보약입니다. 아이고, 나는 무릎이 아파서 안 돼. 허리가 쑤셔서 꼼짝도 하기 싫어. 라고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으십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관절과 근육은 쓰지 않으면 않을수록 더 빨리 녹슬고 굳어버립니다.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만 보시면 당장은 편한 것 같아도 우리의 근육은 하루가 다르게 빠져나갑니다. 결국 약해진 근육이 무릎과 허리를 붙잡아주지 못해 통증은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하루 사 시간짜리 이 천국 일자리는 우리 몸의 가장 좋은 맞춤 운동이 됩니다. 아침에 일터로 가기 위해 십 분, 이십 분 걷는 것, 동료들과 이야기하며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 카페에서 커피를 내리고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는 그 모든 과정이 굳어있던 어르신들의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칠십일 세 이명숙 어르신, 무릎 수술까지 하셨던 그분이 일을 시작하고 세 개월 만에 지팡이를 던져버리셨습니다. 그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규칙적인 활동으로 다리 근육이 다시 붙기 시작하자 무릎의 통증이 자연스럽게 줄어든 것입니다. 일터에서 돈을 벌면서 동시에 비싼 돈 주고 다니는 재활 치료까지 저절로 받으신 셈입니다. 몸만 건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두려워하시는 것, 바로 치매 예방에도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 수많은 뇌의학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첫째, 사람들과 자주 어울려 대화하고, 둘째, 새로운 것을 배우고, 셋째, 손과 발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르신들께서 실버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신다면 손님들의 주문을 외워야 하니 기억력을 쓰게 됩니다.
커피 기계를 조작하며 새로운 기술을 익히게 됩니다. 손님에게 돈을 받고 거스름돈을 내어주며 두뇌 계산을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고 인사를 건네며 사회활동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만히 앉아서 퍼즐을 맞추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살아있는 뇌 훈련입니다. 집에 혼자 계시면 절대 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치매 예방 주사를 우리는 돈을 받아가며 매일 맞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십 년, 이십 년 더 젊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어르신들, 바로 그 점이 제가 이 일자리를 천국이라고 부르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 일자리는 어르신들에게 젊은 사람들처럼 번지르르한 이력서나 어려운 자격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물론 운전면허증이 있으시거나 요양보호사 자격증 혹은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으시다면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이 육십 년, 칠십 년 동안 살아오신 그 삶의 경험과 인생의 연륜이야말로 그 어떤 자격증보다 귀한 최고의 기술로 인정해주는 곳입니다. 평생 가족들의 삼시세끼를 책임지셨던 어르신이라면 그 꼼꼼함과 정성으로 복지관의 급식 도우미나 도시락 배달 일을 그 누구보다 훌륭하게 해내실 수 있습니다. 손주들을 돌보며 쌓으신 그 따뜻한 마음씨는 보육 도우미나 아이들 등하교 도우미로서 최고의 전문가로 대접받기에 충분합니다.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백세천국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어 건강과 생활정보, 복지제도 변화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일자리는 도대체 어디서 찾아야 합니까? 이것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아무데나 가시면 안 됩니다. 어르신들의 소중한 정보를 노리는 나쁜 곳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딱 두 곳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 운영하는 노인일자리 여기라는 인터넷 홈페이지입니다. 컴퓨터가 익숙하신 자녀분들에게 부탁하시면 우리 동네에 어떤 일자리가 나와 있는지 한눈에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가 어렵고 당장 찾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두 번째 방법이 훨씬 좋습니다. 바로 어르신께서 살고 계신 동네의 행정복지센터, 즉 주민센터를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 가셔서 딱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내가 시니어 일자리를 좀 찾으러 왔는데 어디로 가야 하오? 그러면 그 지역의 노인 일자리 전담센터나 시니어 클럽 같은 공식 기관을 친절하게 연결해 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기입니다.
이런 정부 일자리는 보통 한 해가 끝나갈 무렵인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다음 해에 일하실 분들을 미리 모집합니다. 내년에나 알아봐야지 하고 미루시면 좋은 일자리는 이미 다 마감되고 맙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바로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가장 편한 옷차림으로 주민센터에 산책 삼아 한번 다녀오시는 겁니다. 그 작은 발걸음 하나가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을 십 년, 이십 년 더 활기차게 만들어줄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어르신들, 걱정일랑 꽉 붙들어 매셔도 좋습니다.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 일자리 센터의 문을 여는 것은 젊은이들이 가는 무서운 면접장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 딱 맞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고 편안하게 상담을 받으러 가시는 겁니다. 그곳에 계신 분들은 어르신들을 평가하고 점수를 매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은 어떠신지, 오전 시간이 편하신지, 오후 시간이 좋으신지, 사람 만나는 일이 좋으신지, 조용한 일이 좋으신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여쭤보고 어르신께 가장 어울리는 일을 함께 찾아주는 안내자입니다. 나는 평생 기계라고는 만져본 적도 없는데 덜컥 카페 같은 데서 일하라고 하면 어떡하지? 학교 앞에서 아이들을 돌보라는데 요즘 애들은 무섭다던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 당연히 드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정부가 마련한 천국 일자리의 세 번째 비밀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것을 무료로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데 아무런 두려움이 없도록 차근차근 어르신들의 눈높이에 맞춰 친절하게 교육을 먼저 시켜드립니다. 예를 들어 실버 카페의 바리스타가 되고 싶으시다면 커피 기계를 켜는 법부터 우유 거품을 부드럽게 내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손에 익을 때까지 알려드립니다. 학교 안전지킴이가 되신다면 아이들의 동선은 어떻게 살피는지, 위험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단단히 교육을 받으시게 됩니다. 이 배움의 과정이야말로 우리를 십 년 더 젊게 만드는 또 하나의 보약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박성준 가명 어르신은 평생 컴퓨터의 키읔자도 모르고 사셨습니다. 그런데 구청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는 일자리를 소개받으면서 기본적인 컴퓨터 교육을 무료로 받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일하며 자판 두드리는 것조차 덜덜 떨리셨답니다. 하지만 강사님이 천천히 알려주시는 대로 한자 한자 이름을 쳐보고 책을 검색하는 법을 배우면서 어르신은 난생 처음 신세계를 경험하셨습니다. 지금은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러 오는 젊은이들보다 더 빨리 책을 찾아주시는 베테랑이 되셨습니다. 전문가님, 나 요새 손주 녀석이랑 컴퓨터로 대화도 한다니까요. 라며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시는지 모릅니다. 어르신들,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육십 년, 칠십 년의 세월을 이겨낸 분들입니다. 그저 새로운 것을 배울 기회가 없었을 뿐 일단 시작하시면 그 누구보다 잘 해내실 수 있습니다.
정부는 어르신들의 그 시작을 돈 한 푼 받지 않고 든든하게 밀어드립니다. 어르신들, 아무리 보람이 좋고 건강이 중요하다고 해도 우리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못하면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하고 위축되기 마련입니다. 자식들 집에 반찬이라도 하나 사들고 가고 싶은데 괜히 눈치 보게 되고, 손주 녀석 예쁜 옷 한 벌 사주고 싶은데 애비야 용돈 좀 다오. 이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다가 다시 들어가는 심정 겪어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앞서 사회서비스형은 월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시장형 일자리는 잘하면 월 백만 원, 백이십만 원도 벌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백세천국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어 건강과 생활정보, 복지제도 변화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어르신들, 한 달에 칠십만 원, 백만 원이라는 돈이 누군가에게는 적은 돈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돈은 그냥 용돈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어르신들의 자존심이자 당당함입니다. 매달 꼬박꼬박 내 통장에 내가 일해서 번 돈이 찍히는 기분은 자식들이 봉투에 넣어주는 용돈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 돈으로 친구분들과 점심 식사 한 끼를 하셔도 어깨가 펴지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갑니다. 시장에서 손주 과일 하나를 사더라도 이거 제일 좋은 걸로 주쇼 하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여기서 딱 한 가지 우리가 똑똑하게 알아두고 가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연금 문제입니다. 지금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께서는 내가 이렇게 일을 해서 소득이 생기면 혹시 받던 연금이 깎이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정해놓은 소득 기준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기준을 넘어가는 돈을 벌게 되시면 받으시던 기초연금 등이 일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일해봤자 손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천국 일자리를 포기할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더 영리하게 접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상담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나는 연금이 깎이지 않는 선에서만 일하고 싶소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루 사 시간이 아니라 하루 삼 시간 삼십 분 혹은 한 달에 육십 시간이 아니라 오십 시간만 일하도록 어르신께 딱 맞게 맞춤형으로 조절해드립니다. 조금 덜 벌더라도 연금을 온전히 다 지키는 방법이 있고, 연금이 조금 줄더라도 일하는 소득을 합친 총금액이 훨씬 더 이득이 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은 전문가와 상담만 잘하시면 어르신께 가장 유리한 쪽으로 얼마든지 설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육십 세가 넘어서도, 아니 육십 세가 넘었기에 오히려 더 당당하게 우리의 삶을 빛낼 수 있는 천국 일자리의 정체를 파헤쳐봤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매달 백만 원을 손에 쥐는 그런 용돈벌이가 아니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우리의 잠자고 있던 몸과 마음을 깨우는 최고의 활력소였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이고 죽겠다 가 아니라 얼른 가야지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일어나게 하는 기대감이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다 늙었구나. 한숨 짓는 대신 오늘도 고생했네 라며 스스로를 토닥이는 자존감이었습니다. 집에 홀로 앉아 텔레비전만 바라보던 고립감 대신 동료들과 김씨 이리 와서 밥 먹어 하고 왁자지껄 밥상머리에 둘러앉는 소속감이었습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어 라는 무력감 대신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는 아이들의 인사 한마디에서 내가 아직은 필요한 사람이구나 하고 느끼는 보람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우리의 표정을 바꾸고 우리의 걸음걸이를 씩씩하게 만들고 우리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십 년, 이십 년은 더 젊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래도 나는 자신이 없어. 괜히 나갔다가 실수만 하고 어린 사람들한테 핀잔만 듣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어르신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우리가 칠십 평생을 살아오면서 이보다 더한 일, 더 힘든 고비도 숱하게 넘어오지 않으셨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방 안에 가만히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시간은 그저 흘러가 버릴 뿐입니다. 내일 당장 산책하시는 셈 치고 동네 주민센터 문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상담 한번 받아보려고 왔소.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그 작은 용기 하나가 어르신들의 남은 오십 년을 그 어떤 젊은이의 시간보다 더 빛나고 더 활기차게 만들어줄 가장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어르신들의 빛나는 두 번째 청춘을 저 김성환이 그리고 백세천국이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